새로운 달이
쩐다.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와, 스킨도 있어. 스킨 껴줘요.
진정한
빵 빵. 어... 한 대. 오케이, 좋아요. 들겸 뭐지? 나 이기고 있네. 어, 이거 크리 터지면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일단 첫 번째 템은 로아를 가려고 했는데 로아 번호는 그냥 내셔 이빨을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딜이 짱이에요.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et's go! 더 가, 가, 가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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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마요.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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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어, 잠시만. 조금만 버텨주. 우와, 매기 짱 세다. 오케이, 매기 coming, I'm coming. 오케이, 됐다. 옷이 먹었다. 아, 이거 격차가 심하게 나는데. 근데 매기군 help me. 야! <laughs> 나이스 매기군. 아, 매기 매운탕 진짜 맛있죠. 아, 물론 이제 매기님을 먹는다는 게 아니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왜? 어, 일단 조금만 사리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다이애나가 죽는 이유는 다이애나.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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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어, 들어와봐. 매기군! 됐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되었습니다.
나이스. 죽어 죽어 죽어. 일단 파밍부터 되게 열심히 한 다음에 그 다음 템을 리치베인을 가고 그 다음에는 벨트 가고. 아, 어. 오늘은 다이애나 진탑올 케알입니다, 여러분들. 아니, 나 거꾸로 했나? 아, 제발. 으, 천천히. 좋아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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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어, 뭐야, 이거 W가 방어막도 생기는구나. 아, 저 지금 알았어요. 아, 너무 아팠어요. 레벨 육만 되면 제가 이길 수 있지 않을까요? 잡고! 나도 죽고. 와, 들고 지렸다. 우와, 이렇게. 아, 너무 아깝다. 매야. 아, 그만 그만 그만. 나이스! 좋아, 너무 좋아. 이 템이 빠르게 나오기 위해서는 뭔가 킬을 먹어야 되는데 퀸이 또 어디 갔을까? 예! 너무 멋있었다. 원래 내셔 이빨 요즘 안 간다고 누가 그러는데 원래 아이템은 그냥 자기가 가고 싶은 거 가는 거예요. 어, 어, 오! 잠시만.
됐어, 됐어, 됐어. 아, 어떡해. 아, 좋은데 다이애나? No one can come to top. Only me can come to top. Nice. 조졌다, 조졌다. 아, 됐어. 남이 잡았어요. 아, 너무 무리했다. 신나가지고. 그냥 그냥 두들겨 맞아야 되는데요, 저? 잠시만요. 할 게 없는데요? 레벨 이거 육 찍기 전까지는 딜교를 아예 못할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요? 안돼! 안돼! 아! 일단 레벨 육만 찍고 볼게요. 일단 레벨 육 찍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이러면 아예 불리한데 큰일 났네. 어, 왠진 모르겠지만은 제가 kill을 했어요. 그리고 왠진 모르겠지만은 나미도 죽었네. <laughs> 이게 원래 이렇게 되는 건가? 어, 일단 제가 레벨 육이 됐거든요, 여러분들. 내셔 이빨을 간 다음에 이게 평타 기반 챔피언이라고 누군가 알려줬어요. 그래가지고 아마 평타 기반 그냥 한번 때려보고 그래 한번 조져보도록. 아, 조졌다라는 말이 비속어더라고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졌다는 말을 이제 안 쓰려고요. 어, 예. 어, 어, 잘 가요, 아무무군. 오케이, 좋아, 좋아. 들어와, 들어와. 아, 예! 어, 잠시만, 그거 잡나요? 어, 못 잡을 것 같은데? 아니, 아니, 아, 저 mana가 없어요. 어, 어, 어 잡네. <laughs> 이거 다 잡자, 이거 다 잡자, 이거 다 잡자, 이거 다 잡자. 아, 아파요. 자, 이번에는 그냥 스겜으로 끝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거 소라카가 안 들어가가 벌써 끝났네, 말하자마자. 지지. 에이.